아들 내가 응?
어르신요, 저 뒤에 있는 보자기가 개나리봇짐 같습니다.
어디니?
<laughs> 그 뒤에 보자기 개나리봇짐 같지 않습니까?
그게요, 어쩌냐고 딱, 되면 딱, 이거요.
예.
이거하고 이게 뭐지, 이거든.
꼭 개나리봇짐 같지 않습니까?
몰래 그래가 이번에 손님 온다고 딱 끝났거든. 빨리 생각한 거.
어르신 옛날에 개나리봇짐 아십니까?
개나리 아니요. 그 옛날 보자는 거 아니요.
왜서 개나리봇짐입니까?
그건 이제 사회 방향으로 그 천연동을 그 개나리 보자리.
아니, 저 개나리 필 때 보따리 싸갖고 간다고 해서 개나리봇짐입니까?
개나리 보자는 이름 개나리 보들 보는데 봄철들이 주문사에 보따리 간다. 그 이름 제가 개나리 보치다. 그걸 돼 있거든요.
그 개나리봇짐이라 그러지 않습니까?
그 본에 이 개나리 필 때 봄철에 예정을 나 도망쳐서 막 보따리 주고.
예. 봄에 개나리 필 때 저
예, 번에 여자 꽃에 도망쳐 예정을 나 사다 도망쳐서 그래서 가거든요.
그 봄에 개나리 필 때 저렇게
예, 가서 그래가 이 지고 가는 거 개나리 꽃 보따리 예, 도망가서 그렇게 개나리 꽃이 합니다.
보따리 싸갖고 도망간다고 해서 <laughs> 그래서 개나리봇짐입니까?
예.
<laughs> 개나리봇짐. 아니 근데 어르신 제가 지금 저 딱 보니까요, 그 제가 지금 어두워갖고 후라시를 켰는데 저 헤드랜트
예, 개나리 꽃이 옛날 전설도 있어.
꼭 개나리봇짐 같이 보입니다. 여기서 보는데.
예, 옛날에 왜 보따리 지고 가는 거 그 개나리 꽃 보따리 얘기야.
<laughs> 개나리 보찜. 아, 예.
여자들이 입을 쳐이 불빛에 개를 불빛에 도망쳐.
예.
밤에 가지고 가거든요.
그 이불은 싸갖고 도망가는 사람이 없죠.
갈까? 예?
이불. 옛날에 이불도 싸갖고.
얘는 뭐 입을 있나 뭐 아무도 없지.
옛날에 이불이 없었습니까?
없어.
그럼 그냥 뭔,
이 자리 들고 잤다니까.
그럼 옷 몇 개 보따리 넣어갖고 싸갖고 도망.
그 자기 보따리 이불도 방에 그 개나리 보따리.
아니, 그 시골에 진짜로 그렇게 도망가는 사람이 있었습니까?
이사지 옛날 도둑했어. 여자가 옛날부터 그런 게 있어.
그 왜서 그럽니까?
가동하게 30분 가는 게. 남자 뭐 어려던 머리가 40분 도망치는 거.
아, 남자 따라서?
남자 어려면 벗어져 가는 게야.
예. 아, 바람나서 이제 가는 겁니까?
예전 남자 받으니까. 지금도 그런 세상이지요.
그러니까 이제 봄에 개나리 필
개나리 꽃이 봄에 피거든요.
때
여자가 이 봄안에 이 전부 예를 도망쳐요.
어르신 그런 거 보셨어요?
그런 법이었지.
이 동네에서요?
예, 그런 데 많아요.
아, 그 한 40, 50년 전 이야기죠.
4년 전이지. 한 백, 뭔지 한 7년 전이죠. 그게 나온 데가.
아, 그때는 여기 버스도 안 다녔을 테고.
버스 뭐 이상 버스 없지.
아니 갑자기 저기 보니까
그래가지고 개나리가 지금 봄에 이렇게 꽃이 피거든요.
아니, 어르신 거 보십시오. 꼭 개나리봇짐 같습니다. 지금 보면. <laughs> 보따리가.
아이고.
아까 노는 거 같죠?
예.
뭐, 보면 남은 그 개미를, 그거 개나리 꽃이래요.
그 어르신 먼저 뿌려 저 먹어보라고 왜
아, 그게 개나리 꽃이거든요.
그건 개나리 꽃이 아닙니다. 개나리 꽃은 왜 그 밑에 저게 내려가면 노랗게 피는 그게 개나리 아닙니까?
그 옛날 지금 옛날 지금 돌아치면 그 개나리 꽃이요.
근데 저게
돌아가 개나리 꽃이 봄에 이렇게 핀다.
예, 아니 어르신 그 왜 뭐
옛날에 역사가 이 개나리 꽃이라고 나왔거든요.
엄청 쓴맛 나는 거 시공
예, 그게 옛날에 개나리 꽃이거든요.
그걸 보고 개나리 꽃이라고 옛날.
예, 개나리 꽃인데 요새는 이 도로가 심으면 내려놓은 게야.
그럼 한 70년 80년 전에는 이제 저 꽃을 보고 저 개나리를 꽃이라고 했습니까?
저 지금은 개나리 꽃이거든요. 예, 개나리 지금 이 개미라는 게 개나리 꽃이거든요.
아, 개머루를 개나리 꽃.
개미라는 꽃이 왜 개나리 꽃이야.
<laughs> 어떻게 그렇게?
여기 이제 돌아가 생긴 그 화초로 생긴 거는 그것도 생기야.
네. 글쎄, 전 그 처음 들어봤습니다.
아니, 그러고 생겨. 개나리 꽃에는 개미를 보고 개나리 꽃이 합니다.
음.